안녕하십니까. 항공기상청입니다. 설 연휴가 끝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 화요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공구시 기준 전국 실황입니다. 전국에 강수는 없습니다. 경기 북부와 전남 해안, 강원 경상권 일부에서 운저고도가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시정은 전국 대체로 사에서 팔 킬로미터로 나타나고 있고 바람은 전국 오 노트, 강원 영동에서는 삼십 노트 내외로 불고 있습니다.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. 오늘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박무 또는 연무로 인해 사에서 육 킬로미터의 시정이 나타나겠습니다. 착빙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전국 천에서 육천 피트 고도에서 moderate에서 severe turbulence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 금일 전국 강수 없겠습니다. 오늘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피트 scatter 구름이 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예상되는 위험기상 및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. 낮 동안 바람이 순간 최대 풍속 사십 노트까지 부는 곳이 있겠으니 항공기 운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이상으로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